네, 오른쪽 지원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의사소통에 관한 질문 살펴볼게요. 이 질문이 요즘 나오는 이유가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실제로 컨설팅 해보면은 뭐가 가장 중요하냐라고 여쭤보면은 열 분 중에 아홉 분이 네, 소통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을 해주시는데 제가 반대로 그럼 소통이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질문을 드리면은 그냥 수월하게 답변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이거는 소통이란 단어가 중요한 건 알지만 여러분이 스스로 소통이란 단어를 정의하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딸려 나오는 꼬리 질문의 답변이 어려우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관들도 요즘 하도 소통, 소통, 소통하니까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물으면서 이 지원자가 소통에 대해 이해하고 있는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또 이 질문을 하는 의도 중 하나는 모든 회사는 협업이 업무의 기본입니다. 다른 사람, 다른 부서와 협업하고 함께 업무를 처리할 때 어떻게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임하는지를 보기 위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답변을 하기 위해서 내가 여태까지 어떻게 다른 친구들 혹은 지인들 혹은 사람들과 소통해왔는지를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다른 사람하고 같이 일할 때 어떻게 일했었는지 경험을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서 답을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할 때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었는지를 생각하면서 아, 내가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었네. 그럼 아, 저는 의사소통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거입니다. 라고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뒤에서 예시랑 같이 살펴볼게요. 저희 은행 소재 선별 포인트 살펴볼게요. 은행은요, 세 가지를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고객과의 소통, 지점 내 소통, 공통적으로 뭔지 살펴볼게요. 이 질문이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고객과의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혹은 고객 응대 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라는 질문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고객 응대 아르바이트를 할 때 무언가를 판매하거나 권할 당시 뭘 가장 중요하게 여겼었는지를 생각하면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 명조체로 된 답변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나는 생각해보니까 내가 과외 아르바이트를 할 땐 항상 부모님이 챙김받고 있다는, 학생이 챙김받고 있다는 생각을 들도록 했어. 따로 학생에 관한 레포트를 정리해서 이걸 기반으로 의사소통해서 부모님의 신뢰를 항상 얻고자 노력을 했어. 아, 그러면 나는 의사소통 시에 가장 중요한 건 책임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해야겠다. 혹은 신뢰를 드리는 일이라고 해야겠다. 혹은 철저히 준비하는 자세라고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경험에 기반해서 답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점 내 소통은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살펴볼게요. 업무 소통 시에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지와 같은 질문이고요. 행원은 고객 응대뿐만 아니라 지점 내에서 직원과 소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협업하기 위해 내가 어떻게 의사소통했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밑에서 같이 살펴볼게요. 내가 생각해보니까 땡땡에서 인턴할 때 나는 일을 구분짓지 않고 그냥 모든 일을 내 일인 것처럼 적극적으로 대화했어. 그랬더니 어, 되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일을 믿고 맡기려고 하더라. 같이 원활하게 의사소통이 되더라. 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아, 그럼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열린 태도, 적극적인 태도 혹은 조직에 대한 책임감인 것 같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정리한 다음에 공통적인 걸 찾아서 그냥 고객, 지점이라는 단서가 붙지 않고 의사소통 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라는 질문이 나갔을 때 답변할 수 있는 공통 답변도 따로 정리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공기업은 어떤 키워드로 보면 좋을까요? 공기업은 조직, 체계, 계획을 생각하면서 답변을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조직을 일 순위로 생각하는 자세와 연관된 답변 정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나 자신 개인만 생각하지 않고 조직을 생각한다. 뭐 이거에 대한 예시로 우리의 목표를 생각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셔도 돼요. 밑에서 예시로 볼게요. 어, 내가 조직에서 어떻게 일했었는지 생각해보니까 땡땡에서 인턴할 때 다른 부서와 같이 일하면서 나는 항상 우리 조직의 목표를 항상 생각하면서 소통을 했던 것 같아. 왜냐면 이거를 생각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그냥 우리 부서가 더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것만 생각하지 우리 공사 공단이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정리하고 소통했던 것 같아. 아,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기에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공동의 목표를 생각하는 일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혹은 체계나 계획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자세와 연관돼서 해주셔도 좋습니다. 공기업은 항상 체계적으로 업무가 이루어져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 네, 저는 일정을 서로 확인하는 일. 왜냐하면은 서로 일정을 확인해야 겹치지 않고 서로 배려하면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템플릿 살펴볼게요. 두괄식은요. 네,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건 땡땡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네, 저는 땡땡이 고객 응대 시 혹은 업무 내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중요하다고 한 가치를 지킬 때 어떠한 효과가, 어떠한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왜냐하면 이 가치를 지키지 않을 때 어떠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실제 저는 이렇게 할 때도, 조직에서 일을 할 때도 항상 어떻게 의사소통에 임하여서 뭐를 이뤄냈다 혹은 뭐를 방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내 경험을 간략히 넣어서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 지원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